허르헉 특식, 몽골의 가장 유명한 음식 허르헉이라고 하는데, 네, 오늘 아침에 양 기억하죠?
네. 네.
네, 그 양이
그날 아침 낙타의 정신이 팔려있는 우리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고 바츠라는 환한 미소와 함께 우리에게 양을 보여주었다. 귀엽다며 그에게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더니 그는 오케이를 외치며 양을 데려온 유목민에게 사인을 했고 유목민이 데려간 양은 그날 밤 우리의 허르헉이 되었다.
이거 봐야 돼요. 왜? 아, 별로 안 징그러워요.
생각보다 그냥 고기
그냥 먹을 고기들이야. 이렇게 우리 가죽 안에다가 고기를 저렇게 발라가지고 다 이렇게 넣어놓은 거야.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.
우와, 아, 고기가 발려있는 거야?
응.
나, 나 웹툰에서 봤어.
이투 엘승타스라 아침 낙타.
저기 말인데.
낙타는 진짜 안 뛰어요.
이뻐라. 헐, 짱 신기해. 어, 이뻐라.
오빠 출렁거려. 귀여워.
원정대가 처음 만난 동물은 말이 아닌 낙타였다. 우리는 염소와 양의 이동을 따라 초원과 사막의 경계를 산책했다. 엘승 타사르해의 사막은 고비 사막처럼 크고 높지는 않지만 우리가 사막을 체험하기에는 충분했다. 한 시간의 사막 여행이 끝나고 둘째 날 이동을 준비한다. 여행용 캐리어를 초원 위에 펼쳐놓고 짐을 정리하는 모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. 우리는 초원과 사막이 공존하는 엘승 타사르해에서 함께 사진을 남기고 다음 목적지로 떠났다.
어기호수에 도착하기 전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언덕에 차를 세웠다. 우리가 막 그곳에 도착했을 때는 거친 바람과 함께 천둥을 동반한 거대한 비구름이 빠르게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다.
비 엄청 오는데.
어, 우리 큰일 났어. 그러니까. 우리는 오늘 어기호수 앞에서 야영을 할 계획이었다. 나는 여행자 캠프의 화장실에 왔다가 갑자기 내린 소나기에 갇혀버렸다. 그날 내린 비는 맞으면 아프고 삼 초면 몸이 흠뻑 젖는 강한 비였다. 하지만 금세 비구름이 걷히고 무지개가 나왔다. 무지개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. 그 모습이 더 아름다웠다. 우리는 계획을 변경해서 여행자 캠프를 이용하기로 했다. 몽골에서의 첫 게르 체험이었다. 그날 비겐디 일몰은 지금까지 내가 본 어기의 풍경 중 가장 기억에 남는다. 우리는 해질녘에 말을 탔다. 시시각각 변해가는 색을 즐기며 말 위에서 바라본 어기호수의 풍경. 그 선명한 컬러는 아직 머릿속에 생생하게 새겨있다. 타이밍이라는 말이 있다. 이 아름다운 풍경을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 만난 것은 몽골에 도착한 첫날 밤의 별무리와 비교할 만큼 내 생의 기억에 남는 아름다운 타이밍 중 하나다.
몽골의 가장 유명한 허르헉 음식이 나왔습니다. 야, 지금 돌이 나올 거예요. 안에 있는 돌을 이렇게 만지면은 되게 몸에 좋, 좋다고 다 이렇게.
해볼래?
아, 동물 이름 대기?
어기호수 저녁 시간 허르헉. Day two 어기호수 저녁 허르헉. Take two.
아, 아까, 아, 아까 오라 할 때 찍은 거구나. 뭐, 오라 Mongolian 할 때. 어.
세태가 연다 나슬라다 하하하.
와.